아, 잠깐만요. 잠깐만요. 아, 이거 공개돼도 괜찮은 건가? 너무 리얼인데 이거 그냥 가요? 안녕하세요, 김수현입니다. 오늘은 나무위키에 이어서 저 김수현을 또 한번 오픈하는 시간을 가져보려고 해요. 우리 젤리님들이 저에 대해서 굉장히 관심이 많으신 것 같더라고요. <laughs> 너무 감사드려요. 아, 오늘은 제 가방을 털어보는 시간, What's in my bag 시간을 가져볼게요. 어? 이거 뭐지? 구독. 이번 컨텐츠를 계획을 하면서 안쪽 물건들을 싹 꺼내놓고 한번 봤거든요. 오래된 물건이 좀 많아요. 좀 부끄럽더라고요. 새 걸로 좀 싹 다 바꿔놓고 싶은 것들이 솔직히 좀 있었는데요. 리얼 보여드려야 되니까 저의 거친 일상 <laughs> 한번 오픈해 보겠습니다. 자, 먼저 저의 가방입니다. 거의 십 년 됐더라고요, 제가 산지. 이게 좀 성숙해 보이죠? 그때는 왜 이렇게 성숙해 보이고 싶었는지 백화점에 가서 구매를 했던 것 같아요. 한 이십만 원? 그 당시로 생각하면 그래도 꽤나 큰 소비였는데요. 막상 사놓고 보니까 이십 대하고는 너무 안 어울리는 가방인 거예요. 그래서 한창을 좀 집에 묵혀두고 있다가 최근 들어서 <laughs> 다시 꺼내 들기 시작한 가방입니다. 이게 왜냐면 사이즈가 넉넉해요. 제가 한번 밖을 나가면 일곱, 여덟 시간은 기본적으로 좀 있게 되다 보니까요. 여러 가지 좀 준비물들이 많아요. 거의 보부상이거든요. 그래서 일하거나 외출할 때 이 가방을 또 자주 들게 되더라고요. What's in my bag 첫 번째 아이템, 바로 저의 안경! 안경은요, 저한테는 정말 소중한 필수템입니다. 나갔다가 어! 안경 안 가져왔다. 다시 가야 돼요. 이 안경에는 사실 숨겨진 비밀이 있는데 안경알이 없습니다. 뭐 안경 닦고 이런 뭐 준비물은 필요 없고 정말 안경만 들어가는 이 안경집을 갖고 다니고 있고요. 이제는 뭐 안경이 본체다 이런 얘기까지 있을 정도로 안경을 끼고 있습니다. 자, 이어서 화장품 파우치. 이 파우치도 꽤 오래 썼고요. 뭐 역시나 제가 바리바리 싸들고 다니는 걸 너무 좋아하기 때문에 수납 공간까지 좀 잘 채워진 이런 파우치가 좋아요. 자, 이 파우치 안쪽을 이거를 보여드려야 되나. 저는 거의 maximalist입니다. 자, 다 가지고 다녀요. 이렇게 되면 어떡하지? 혹시 이렇게 되면 어떡하지? 이런 것 때문에 다 가지고 다닙니다. 그래서 파우치에 뭐가 많고 안쪽에는 뭐 핑크핑크 다 묻어있죠? 이게 방송을 할 때나 촬영을 할 때 급하게 또 메이크업을 수정하고 바로 들어가고 그런 순간이 참 많거든요. 그 순간의 기억들을 그대로 간직하고 있는 아주 치열한 모습이라고 이렇게 생각해 주시면 너무 감사드리겠습니다. 일단은 기본적으로 있어야 되는 건 립이라고 생각해요. 말을 많이 하는 직업일 경우에는 무조건 같이 동시에 쓰는 립 제품들. 립이 제일 많네? 뭐가 이렇게 많지?
나 왜 이렇게 많아? <laughs> 이게 다 립이에요, 여러분. 근데 또 이제 조명 환경에 따라서 그리고 그 무드에 따라서 립을 다양하게 바꿀 필요가 좀 있기 때문에 이것도 정리하자 보면 아, 이거 필요할 것 같은데? 어, 이거 필요... maximalist의 최후입니다, 이게. 최근 들어서 이제 파우더를 새로 샀어요. 근데 이 파우더가 여러분 되게 특이해요. 보라색이에요. 화장을 좀 오래 하고 있으면 darkening 오고 얼굴이 약간 누러신 분들 있죠. 그런 분들 쓰시잖아요. 바로 뽀샤시해져요. 저도 이제 최근에 사서 이제 한 이 주 정도 사용하고 있는데 아주 만족스럽습니다. 여러분, 컨실러는 필수입니다. 밥을 먹고 나거나 화장하고 오래 지났을 때는 지워지는 부분이 생겨요. 그러면 무조건 컨실러를 한번 톡톡 이렇게 해주고 파우더 처리를 해야지 새로 화장한 것처럼 뽀샤시해지거든요. 기억해두세요. 자, 또 뭐가 있을까요? 최근에 들고 다니기 시작한 제품이 있습니다. 선크림! 꼭 바르셔야 될 것 같아요. 제가 원래 선크림을 좀 안 바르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런데 운전을 하잖아요. 여기만 타는 느낌이 딱 드는 거예요. 자외선이 피부 노화의 주범이다 라는 거를 좀 듣고 선크림을 좀 챙겨 다니고 있고, 근데 이게 모양 보시면 어떤 느낌이 드세요? 애들 쓰는 거 아니야? 정답입니다! 왜 키즈용을 쓰기 시작했냐면 제가 좀 끈적끈적하고 텁텁한 이런 선크림을 굉장히 싫어하거든요. 근데 요거는 가볍더라고요, 일단. 그리고 저희 애기가 저를 닮아서 좀 많이 탑니다. 왁구님 닮았으면 하였을 텐데 이제 애기랑 같이 나갈 때도 애기도 바르고 저도 바르는 그런 선크림. 혹시 뭐 민감하신 분들은 오히려 키즈 제품 찾아보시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자, 다음으로 여러분들이 좀 재밌어 할 만한 제품? 어! 요거! 바로 프로폴리스 스프레이입니다. 말을 많이 하는 직업이기 때문에 아, 이게 아무리 관리를 한다고 해도 무리가 갈 때가 좀 있어요. 목 건강은 언제나 항상 좀 예민하게 살펴야 될 것 같고, 이게 항산화, 구강, 항균. 입이 좀 음, 뭔가 텁텁한 것 같은데? 라고 할 때마다 이제 이 속으로 좀 뿌려주고 있습니다. 이거 먹어도 되는 거예요. 맛은 없어요. 캔디류보다 이렇게 프로폴리스 스프레이를 선호하는 이유가요. 중계 중에 쉬는 시간이 짧으면 삼 분, 길면 오 분 뭐 이렇게 돼요. 그러면 내가 이 사탕을 <laughs> 오 분 안에 다 녹여서 먹을 수 있을까? 그래서 아무래도 이렇게 빠르게 섭취 가능한 프로폴리스 스프레이를 선호하게 됐습니다. 혹시 어, 나는 당 떨어지면 어지러워, 당장에 뭘 먹지 않으면 손이 떨려 하시는 분 계실까요? 전 어렸을 때부터 오랫동안 뭘 먹지 않거나 당이 떨어지면요, 손이 떨리고 눈앞이 뿌얘지고요, 힘이 풀려서 주저앉은 적도 있거든요. 그래서 그때부터 좀 챙겨 다니는 게 있습니다. 이게 가장 쉽게 순간적으로 당을 좀 올리면서 에너지를 빡 줄 수 있는 바로 포도당 캔디입니다. 어, 아까 캔디 안 드신다면서요? 이건 엄청 잘 녹아요. 제 장거리 운전을 또 예기치 않게 하게 되잖아요. 운전하다가 집중력이 딸리는데 음, 가방에서 뒤져서 <laughs> 바로 뜯어서 먹고 운전하고 이렇게 또 집으로 잘 예, 가고 있습니다. 자, 이어서 영양제! 영양제가 참 단골 선물 품목이잖아요. 이십 대 때는 아, 영양제네? 지금은 영양제가 제일 좋아요. <laughs> 영양제 받으면 진짜 다 먹어요. 저 요즘에. 매일 아침 챙겨 먹는 거 소개해드리면 일단 오메가쓰리, 칼마디, 비타민 B, 비타민 C 이렇게 네 알씩. 이 영양제는 뭐냐면요, 뇌세포 구성 성분이 들어있다는 거예요. 헉, 머리 똑똑해지는 거 아니야? 그건 아니었고요. 집중력에는 도움이 확실히 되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이어서 가방에 하나씩 챙겨 다니다가 힘든데 딱 꺼내 먹는 용도입니다. 이어서 차키! 케이스가 또 저스럽죠? 왁구님이랑 같이 커플로 좀 사용을 하고 싶어서 커플 키 케이스를 샀습니다. 저는 화이트, 왁구님은 그린 좋아하니까 그린으로 사줬는데 쓰고 있나? 제가 억지로 케이스에다 입혔던 걸로 기억하는데 빼고 다니는지 모르겠네요. 키 케이스가 왜 필요해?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뭐 계실 수 있는데요. 그냥 예쁘잖아요? 다음으로는 머리핀, 그리고 머리끈, 카메라, 조명, 장소, 무드에 따라서 헤어를 다양하게 해야겠다라는 생각에 항상 이제 좀 갖고 다니는 편입니다. 그래서 제가 할 수 있는 만큼으로 이제 머리를 좀 변형을 주고 있습니다. 아, 사실 저는 샵을 또 갔다가 일을 하러 가는 게 너무 힘들더라고요. 워낙에 또 멀리 살아서 그런 건지 모르겠지만 제가 헤어 메이크업을 셀프로 다 진행하고 있습니다. 나중에 한번 머리 직접 하는 것도 기회가 된다면 보여드릴게요. 그리고 이제 제 가방에 챙겨두는 비상용템 바로바로 보조 배터리! 외출할 때 스마트폰 쓸 일이 많아요, 저는. 시청자분들 채팅을 확인하지 못하는 공간에 있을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시청자분들 채팅을 계속 확인하기 위해서는 스마트폰을 계속 쥐고 있어야 돼요. 차에서 충전해도 되지만 어쨌든 바깥에 있는 시간이 더 길기 때문에 이렇게 보조 배터리 하나 갖고 다니면서 이 안정감을 저도 충전을 하고 있습니다. 자, 오늘은 제가 평소에 어떤 물건을 갖고 다니는지 What's in my bag 시간을 가져봤는데요. 대단할 게 없는 소소한 물건이지만요, 여러분들께 좀 도움이 될 만한 정보들이 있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좀 듭니다. 아까 셀프 헤매와 관련된 이야기를 좀 해드렸었잖아요. 그래서 궁금하신 분들을 위한 컨텐츠도 한번 준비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집에도 다양한 이제 스토리가 담긴 물건들이 넘치게 많거든요. 제가 기회를 봐서 여러분들께서 좀 궁금해하셨던 이런 여러 아이템들을 소개해드리는 시간 한번 가져볼게요. 그때까지 기다려주세요. 찾아봐도 이게 뭔 말이야 싶은 다양한 이야기, 지금까지 안경누나 김수현이었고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릴게요. 그럼 다음에 만나요. 안녕.